믿거나 말거나 일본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6년마다 나에게 생기는 일. 어제 휴가를 내고 낚시를 다녀왔다. 집 근처에 항상 가는 낚시터였다. 소방관처럼 보이는 사람이 텐트를 치고 큐브나 고무보트 등을 늘어놓고 있었다. 훈련이라도 하는 걸까 생각하며 낚시를 하고 있는데 소방관들의 이야기가 조금씩 들려왔다. 이틀째잖아. 슬슬 떠오를걸. 강의 흐름을 보면 이쪽이 틀림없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더니 소방관들이 나에게 다가왔다. 자살 사건이 발생하여 시체를 찾아야 하니 비켜달라는 것이었다. 나는 다리를 건너 장소를 옮겼다. 그곳에는 이미 나와 비슷한 연배의 학생들이 잔뜩 모여 있었다. 나처럼 낚시를 하러 온 젊은 낚시인들인가 하고 지켜보는데 한 학생이 울면서 어디론가 전화를 했다. 아버지의 지갑이 나왔어. 자살자의 가족이구나. 춥기도 했고 더 이상 낚시나 하고 있을 기분이 아니어서 그대로 짐을 싸서 나는 집으로 갔다. 그날 밤 여자친구랑 통화하며 그 이야기를 하다가 문득 생각났다. 그러고 보니 전에도 자살한 사람 본 적 있어. 고3 때였다. 평소처럼 아침에 전차를 타고 학교에 가고 있었는데 전차가 급정지를 했다. 밖을 내다보니 역무원들이 양동이를 들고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었다. 맨 앞에 차량에 타고 있었던 나는 창문 밖으로 몸을 좀 더 내밀어 살펴보았다. 그리고 목격했다. 빨간 덩어리를 말이다. 뛰어내린 사람은 옆 동네 학교의 학생이었는데 수억 노이로제가 원인으로 목숨을 끊었다고 한다. 그러고 보니 초등학교 6학년 때도 봤다. 당시 살던 아파트에서 뛰어내려 자살한 사람을 보고 말았다. 우리가 살던 아파트는 주차장을 둘러싸고 있는 생김새였다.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다가 문득 주차장을 보았는데 사람이 주차장에 누워 있었다. 구급차와 경찰이 와서 엄청난 사단이 일어났었다. 아파트 주인집 아들로 부모와 싸우다 충동적으로 뛰어내렸다고 한다. 생각해보니 나는 6년마다 자살자를 본다. 12살 때, 18살 때, 그리고 지금 현재 24살, 30살이 되어도 자살하는 사람을 보게 되는 걸까? 두 번째 이야기, 전철역의 그녀. 그날 나는 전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주변에 사람은 거의 없었고 내 옆 5m 정도의 거리에 커플이 있었다. 매우 사이가 좋아 보이는 커플이었다. 여자가 참 귀여웠기 때문에 나는 부러울 따름이었다. 때마침 열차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열차가 오는 방향에 커플이 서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레 그 커플도 나의 시야에 들어왔다. 열차가 커플 앞을 지나치려던 바로 그 순간 여자아이는 남자친구를 바라보며 미소를 띄우더니 선로로 뛰어내렸다. 톡하고 둔탁한 물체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린 후 커다란 브레이크 소리와 함께 전차가 멈췄다. 회송열차였기 때문에 역을 통과하면서도 전혀 감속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역을 거의 통과하고 나서야 전차의 움직임은 완전히 멎었다. 선로 위에는 여자아이의 잔해가 흩뿌려져 있어서 도무지 쳐다볼 수가 없었다. 남자친구는 그저 그 자리에 서서 멍하니 있었다. 내 머릿속에는 온통 물음표로 가득했다. 왜, 어째서, 아까까지 그렇게 즐겁게 얘기하더니, 아니 그보다 뛰어내리는 그 순간도 즐거워 보였지 않았던가. 멀리서 역무원들이 몇 명 달려와서 나에게 말을 걸었다. 사고를 목격하셨나요? 바쁘신 중에 실례지만 경찰이 오면 목격하신 대로 사건을 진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추후에 들은 이야기지만 전차 관련 인명사고의 경우 자살이나 사고 이외에도 타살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장 검증을 실시해 목격자의 진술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 다른 역무원들이 남자친구에게도 말을 걸고 있었지만 그는 그저 망연자실한 채로 서 있을 뿐이었다. 경찰이 올 때까지 역의 사무실 같은 곳에서 대기하였다. 뒤따라 양팔을 역무원들에게 부축받은 채로 하얗게 질린 얼굴의 남자친구도 들어왔다. 잠시 후 경찰이 와서 목격자 진술이 시작했다. 나는 본 그대로를 이야기했다. 여자아이는 직접 뛰어내렸기 때문에 사고가 아닌 자살이 틀림없다. 아무도 그녀를 밀어 떨어뜨리지 않았다. 하지만 뛰어내리던 순간 그녀는 미소를 띄우고 있었다. 나는 뛰어내리던 순간 그녀의 표정을 상세히 설명했다. 그러나 경찰은 딱히 놀랍지도 않다는 표정으로 무덤덤하게 받아 적었다. 사무실 구석에서 남자친구의 흐느낌이 들렸다. 경찰들이 너무 냉정한 반응이었기 때문에 이해를 할 수가 없었다. 자살이란 게 원래 이런 겁니까? 라고 묻자 가끔씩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경찰의 설명으로는 자살하려는 전조 증상을 전혀 보이지 않다가 갑작스레 목숨을 끊는 사람이 간혹 있다고 했다. 그런 사람들은 평소에 매우 밝게 행동하고 마치 산책하는 것처럼 자살을 하기 때문에 막을 방도가 없다고 한다. 죽으면 모든 것이 편해지리라는 생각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것일까. 하지만 내가 목격한 그 광경은 선로에서 무엇인가가 그녀를 잡아 당겼다고 하는 편이 차라리 더 논리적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세 번째 이야기, 그를 따라다니던 그녀.
T는 중학교 때 친구였다. 도쿄로 상경하고 나서 우연히 마주친 것을 계기로 다시 친하게 교류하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T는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했다. ATM에 그녀가 가방을 놓고 간 것을 따라가서 건네주면서 인연으로 발전했다고 한다. 나도 한번 소개받은 적이 있는데 거의 인조인간이나 다름이 없었다. 마네킹 같은 얼굴에 모델처럼 비쩍 마른 몸에 가슴만 커다란 전신성형녀로 T의 취향과는 상당히 다른 여자였다. 1개월 정도 후 T는 그녀와 헤어지고 싶다고 했다. 가까이서 보면 눈이 진짜 무섭고 가슴도 부자연스러워. 손대는 것도 무서워. 그럴 줄 알고 사귄 거 아니었냐? 라고 나는 물었지만 그래도 언뜻 보기엔 미인이니까. 결과적으로 헤어졌지만 여자 쪽에서 상당히 T를 따라다닌 모양이었다. 반년 후 T가 돌연 나의 아파트에 들이닥쳤다. 당분간 재워달라고 부탁해왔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그녀가 T가 사는 아파트 옥상에서 몸을 던져 죽었다고 했다. 자살이기는 하지만 예전 남자친구의 신분인데다 그 아파트에 살고 있던 T는 경찰에게 취조를 받았다고 한다. 그리고 그 경찰의 말에 따르면 T가 알던 그녀의 이름은 가명이라고 했다. 본명을 듣자마자 나는 대번에 누군가를 떠올렸다. T도 역시 알아차린 모양이었다. 그녀는 우리와 같은 중학교 출신으로 T와는 초등학교부터 같은 학교를 다니던 아이였다. 평범하고 뚱뚱한 몸집인데다 얼굴은 여드름이 가득했었다. 그런 그녀는 T를 좋아했었다. T는 그녀에게 몇 번인지 셀 수 없을 정도로 고백을 받았었다. 그녀가 전신 성형을 하고 가명을 써서 T의 앞에 다시금 나타났던 것이다. ATM에 가방을 놓고 갔던 것도 다 계산이었겠지. 섬뜩하기 그지없는 집념이었다. 걔는 분명 죽어서도 날 따라다닐 거야. 유령으로 나타날 거야. 제발 나 좀 재워줘. 나는 잔뜩 겁에 질린 T를 일주일간 재워주었다. 그 후 T는 어딘가로 이사를 가며 휴대폰도 해약해버려서 연락이 끊기고 말았다. T의 행방이 묘연하게 된 지 1년가량 흘렀을 무렵 어떤 사람을 우연히 마주쳤다. 바로 그녀였다. T가 사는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 죽었다던 바로 그녀. 그녀는 살아있었다. 그녀가 말하길 T에게 차인 건 맞지만 그 이후로 연락을 한 적이 없다고 한다. 성형에 관해서 더 묻지는 않았지만 이야기를 길게 나눠보니 그녀는 내가 알던 동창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렇다면 대체 T를 따라다닌 건 누구였던 것인가? 그의 아파트 옥상에서 투신 자살을 한 사람은 대체 누구인 것인가? 이 모든 것이 T의 망상이라는 말인가? 아직 이 수수께끼는 풀리지 않았고 여전히 T의 행방은 알지 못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